안녕하십니까. 규가 오르골을 좋아해서 오르골을 지금 많이 샀는데 찾다가 나온 디즈니 접시에 오르골이 있어서 몇 개 모아봤습니다. 브래드포드 익스체인지사에서 나온 뮤직 플레이트고요. 실제 사기 접시 같은데 거기에 오르골이 있습니다. 여기 플레이트 넘버도 써져 있고 장식용 접시입니다. 90년대 중반에 나온 기념품이고 지금은 이제 대부분은 중고나 직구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백설공주입니다. 다음은 미녀와 야수입니다. 이렇게 뭐 보증서도 있습니다. 뭐 큰 의미는 없는 보증서입니다. 자, 다음은 알라딘입니다. 다음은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마지막은 정글북입니다.